어느 무더운 여름날 아침 9시 반이 조금 넘은 시각에 112로 다급한 신고 전화가 한 통 걸려옵니다.
제가 칼에 찔렸는데요. 친구는 죽은 것 같아요. 빨리 좀 와주세요.
사건이 발생한 곳은 강남 한 오피스텔이었는데요. 위급한 상황이어서 형사들과 119가 거의 동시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오피스텔 4층 복도 맨 끝 408호였습니다.
피해자가 얼마나 많은 피를 흘렸는지 좁은 방 안은 냄새로 숨이 막힐 정도였습니다.
신고한 여성은 칼로 등을 5차례 찔린 상태였습니다.
그럼 그 죽은 것 같다는 친구분은 어떻게 됐나요?
안타깝게도 이미 사망한 상태였습니다.
대체 408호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피해자의 출혈이 컸는데도 침대 이후에는 혈흔이 거의 없었습니다. 바닥이 얼마나 깨끗한지 혈흔은 물론이고 범인의 족적이나 머리카락 한 올 남지 않았어요.
더 기괴한 건 따로 있었습니다. 검붉게 물든 침대 한가운데가 움푹 파여 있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왠지 범인이 전과자 아닐까라는 예상이 들긴 하는데.
눈에는 안 보여도 어딘가 범인의 체액이 묻어 있을 것으로 봤습니다. 매트리스 전체를 국과수로 보냈죠.
피해 여성들의 신원은 확인됐나요?
오피스텔 408호였잖아요.
네.
이게 원래는 사망한 피해자의 언니가 살고 있던 집이에요. 해외로 장기 출장 가게 되면서 동생이 대신 지내고 있었던 거죠. 그분이 바로 사망한 30살 황선아 씨였습니다.
신고한 분은요?
황선아 씨의 고향 친구인 그 여고 동창으로 알고 있는데요. 박혜진 씨였어요. 서울로 이제 여행을 왔다가 그 친구 집에 묵었던 그런 상황이었었고요.
생존해 있는 혜진 씨가 가장 확실한 목격자고 스모킹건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인데 힘들겠지만 그날의 기억을 조금이라도 진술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혜진 씨가 어느 정도 회복된 이후에 그녀가 전한 이야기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 혜진 씨와 선아 씨는 밤늦게까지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새벽 2시가 넘어서야 이제 겨우 잠이 든 거고요. 그런데 새벽 5시가 지났을 무렵에 인기척이 들리더라는 거예요. 그 소리에 이제 혜진 씨가 잠에서 깨어나가지고 살짝 눈을 떴다 그래요.
얼핏 눈을 떴는데 처음 보는 남자가 침대 옆에서 자기들을 내려다보고 있었던 겁니다.
소름 끼쳐, 어떡해.
깜짝 놀라서 누구야 하고 소리를 지른 거죠. 그 순간 그 남자가 흉기로 혜진 씨의 등과 옆구리를 수차례 찔렸습니다.
아, 너무 소름 끼치네요, 정말.
공포 영화예요.
혜진 씨는 칼에 찔려서 바로 정신을 잃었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갔는데요. 그때 친구 선아 씨의 휴대전화에 기상 알람이 울린 거예요. 그 소리에 혜진 씨는 의식이 희미하게 돌아오게 됩니다.
정신을 차려보니까 자기가 침대 위에서 이불을 둘둘 덮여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불에 덮여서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거죠. 그것도 벽 쪽을 바라보고 벽에 붙어 있었던 거예요.
그때 혜진 씨는 이제 바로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고 해요. 친구 선아 씨가 그 남성에게 몹쓸 짓을 당하는 소리였습니다.
아, 너무, 너무 싫다, 정말.
그 소리를 듣고 혜진 씨는 또다시 정신을 잃었다고 합니다.
얼마 후에 혜진 씨는 다시 기를 쓰고 정신을 붙잡았습니다.
아.
근데 그때 들려온 친구의 숨이 넘어간 듯한 소리, 그리고 이어진 정적. 혜진 씨는 너무 무서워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발자국 소리가 계속 들린 거예요. 근데 자세히 들어보니까 뭔가를 들고 방안을 청소하는 것 같더라는 거예요. 물소리도 나고 뭘 닦는 소리도 나고.
그렇게 혜진 씨는 숨죽인 채 겨우 정신을 붙잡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발걸음 소리가 점점 가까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무서워.
그리고 이불에 덮여 누워있는 자기 바로 뒤에 범인이 멈춰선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 큰일 났다.
예, 혹시 이거 살아있나 확인하러 온 건가요?
범인이 고개를 숙여서 자기 귀를 혜진 씨 얼굴에 대고 숨을 쉬는지 확인한 겁니다. 혜진 씨는 정말 필사적으로 숨을 꼭 참았습니다. 그리고 한참 후 발소리가 점점 다시 멀어져요.
신발 끄는 소리, 현관문을 열고 나가는 소리가 이어서 들렸고요. 제가 바로 현관 도어락을 확인했습니다.
네.
그런데 전혀 파손되지 않았어요.
비번을 안다는 거죠?
즉 범인은 평소 피해자의 집을 자주 드나들거나 알아낼 수 있는 가까운 사람일 가능성이 있는 거죠.
문을 닫으면 지금은 자동으로
네.
맞아요.
잠기잖아요.
네.
근데 이 사건이 2005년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그때는 손잡이를 한번 위로 올려줘야 되는 방식이 있었어요.
기억나요, 전날. 옛날에 이렇게 딸깍 올리지 않으면 안 잠기는 그런 도어락이 있긴 있었습니다.
안 잠겨요. 맞아요.
네.
그 말은 즉 단속을 확실히 하지 않으면 문이 잠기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 범인은 오피스텔에 거주하는 이웃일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그치.
그 동네 사람.
그 도어락 안 써보면 모르니까.
그렇죠.
수사 첫날 오피스텔 주민 중에 한 분이 목격담을 이야기해 줍니다.
옆집 407호에 사는 남자였는데
바로 옆집.
이 사람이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하더니 한 달 전쯤에 제가 좀 수상한 장면을 좀 봤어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옆집 남자가 밖에 나가려고 현관문을 딱 열었대요. 그리고 비슷한 타이밍에 옆집 여성은 문을 닫고 들어간 거예요. 근데 문 뒤에 어떤 남자가 하나 서 있더랍니다.
오.
아유.
옆집 남자랑 딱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남자가 황급히 도망치듯 비상계단으로 달아났다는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스치듯 봐서 대충의 인상착의만 기억하고 있었어요. 나이는 한 30대 초반 같았고 둥근 얼굴형이었는데요. 키는 170cm 정도, 체격이 왜소해 보였고 그리고 헤어스타일이 2대8로 넘긴 머리가 있어요. 옛날 회사원들이 그런 머리를 많이 했었는데 그 비슷한 머리 모양을 하고 있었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야.
우리를 도와줘서 고맙다. 정말 형 동생처럼 지내자. 자주 전화 통화도 하고 그 당시에 술도 사주고 차도 마시면서 친분 관계를 유지했죠. 그러면서 형사들이 오피스텔 전층을 나눠 탐문을 시작했는데요. 당시 저희 팀이 3층부터 5층까지를 맡겨줬습니다.
네.
그런데 그 구역의 전과자가 3명이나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피해자의 아래층인 307호 사는 남성이었습니다. 동건이와 함께 강남에서 술집을 운영하는 인물인데요. 성추행 전과가 있었습니다.
의심 간다.
알리바이를 확인을 해봤는데 새벽 4시에 귀가해서 계속 본인은 잠을 잤다고 하고요.
이 사람 DNA를 채취하려고 하는데 너무나 완강히 버텼던 거예요. 본인은 잘못이 없는데 왜 그러느냐 뭐 이러면서 한 보름 정도 경찰의 애를 먹이다가 결국 구강 채취에 성공하게 됩니다.
두 번째 용의자는 피해자가 위층에 사는 남자입니다.
바로 위층.
511호 유흥업소에서 일하는 남성인데 의경 출신이에요.
<laughs>
여성을 대상으로 한 강도 전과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도 수상하네.
역시 굉장히 까칠하고 비협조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침도 맺고 이 수사관들 멱살도 잡고 욕도 하면서 조사를 거부했어요.
이 남성 같은 경우는 사건 당일날 업소 손님들하고 술을 마시고 새벽 3시가 넘어서 귀가를 했다고 하고요. 그날 밤에 이제 집에 본인이 들어서려는데 복도를 서성거리다가 516호 쪽으로 들어가는 한 남자를 봤다는 거예요.
새벽에 그러면 516호에 사는 사람도 혹시 전과자였나요?
그 몇 견의 전과가 있는 남성이었습니다.
몇 건이나.
역시 유흥업소 종사자였고요. 가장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분명히 소리가 들리는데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열어주지 않는 거예요. 며칠 동안 달래고 달래서 집에 들어갔는데 그 안에 건장한 남성 5명 정도가 지내고 있었어요. 유흥업소 심부름센터 전부 문심을 하고 일하는 그 동창들하고 했습니다.
모든 등장인물들이 저는 지금 다 의심스럽거든요.
그렇네요.
야, 근데 생존 피해자가 이 사람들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지 않을까요?
피해자에게 이들의 사진을 보여줬어요.
네.
하지만 워낙 충격이 컸던 터라 잘 알아보진 못했죠.
그러면 혜진 씨는 그 범인의 얼굴을 전혀 못 본 걸까요?
어렴풋이 본 인상착의는 있었습니다. 20대 후반 정도로 보였고 둥그스름한 얼굴형, 키는 170cm 정도, 베이지색 줄무늬에 티셔츠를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2대8 스타일 머리 하이칼라 머리 모양을 하고 있었답니다.
아까 옆집에 사는 407호 남자가 봤다는 인상착의랑 상당히 일치하는데요?
그런데 잠시 후 아주 결정적인 진술을 듣게 됩니다.
제가 사건 현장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방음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범인이 문을 열고 나간 다음 다른 소리가 들린 건 없었느냐고.
다른 소리라면 어떤 걸 말씀하신 거죠?
다른 집 도어락 누르는 소리나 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요.
아, 그 범인이 이웃일 수 있으니까.
심지어 같은 층의 복도식이니까 가까이에 있는 집이라면 더 소리가 들렸겠죠?
한참을 생각하던 혜진 씨는 범인이 나가고 밖에서 다른 문소리가 작게 나는 것 같더라고요. 생각해보니 그게 가까운 옆집 문소리일 수도 있다는 느낌이 든다는 거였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진짜 스모킹 건일 수 있겠다.
옆집이면 407호. 그 수상한 사람을 봤다고 했던 목격자 아닌가요?
사실 407호가 수사관에게 자신의 목격담을 얘기했잖아요. 근데 좀 이상한 거를 느꼈다고 합니다.
네.
키며 체격이며 헤어스타일, 왜 8대2 가르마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게 407호 남자 본인의 모습과 너무나 똑같다라는 거죠.
아니, 저도 듣다 보니까 좀 이상했어요.
본인이
이거 당신 아니야? 당신하고 똑같은데 하고 물어봤죠. 아니라고 자기가 범인이면 이런 말을 했겠느냐며 불같이 저를 몰아붙이며 화를 냈었죠.
예.
407호, 이 옆집 남자 혹시 뭐 하는 사람인가요?
이 사람은 28살의 김현철이라는 인물입니다. 1년 전쯤에 이 오피스텔에 입주를 했고 최근 6개월간은 이제 무직 상태에 있었고요. 전과가 전혀 없다 보니까 초기 수사를 할 때는 그 사람을 크게 의심하지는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전과자들도 너무 용의선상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많았고.
그렇죠.
많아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알리바이가 확인됐나요?
사건 당일 애인과 밤새 있다가 새벽 5시에 귀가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리고는 쭉 자다가 낮 2시에 회사 면접을 보러 갔다고 진술했습니다.
사건 당일 날 오후 전에 의심스러운 남자를 봤다고 알려주기도 했었지 않습니까?
그게 오전 11시였습니다.
본인이 지나가다가 이렇게 어깨를 치면서 먼저 말을 걸었죠, 경찰한테.
그때 김현철은 밖에 있다가 귀가하던 길이었어요. 그날 오전에 복도에서 나랑 얘기했던 거 기억 안 나냐고 그랬더니 그제야 깜박 잊었다고 배가 고파서 잠깐 편의점에 들렸다 왔다며 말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본인도 지금 당황한 거잖아요.
그때 제가 당일 그 CCTV에 찍힌 김현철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게 그날 당신 모습이다. 배낭 메고 있는데 이게 무슨 편의점 가는 복장이냐. 그랬더니 당황하면서 사실 그날 면접을 앞두고 너무 긴장이 돼서 한강변을 걷다가 왔다 가방에 운동복을 넣고 나갔던 거다라고 진술을 번복을 했죠.
계속 말이 바뀌네요.
DNA를 채취해야 될 것 같은데 하셨나요?
끝까지 애를 먹인 인물이 바로 이 옆집 남자입니다.
제일 힘들었구나.
제가 한 10여 번 찾아가가지고 너만 안 해주면 의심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정말 한참을 설득을 했습니다. 자신을 범인 취급한다며 저를 망신줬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뻔뻔하고 당당하고 또 언변은 얼마나 좋은지 제가 조금만 몰아붙이거나 곤란한 질문을 하면은 어떻게든 교묘하게 빠져나갔죠.
야, 지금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경찰은 다른 용의자들과 마찬가지로 의심해서 그런 게 아니다. 그냥 좀 협조해달라라고 부탁했습니다. 몹시 불쾌하다가 한참 후에야 마지못해 응했습니다.
그 뒤로 김현철은 저를 만날 때마다 결과 언제 나오냐고 물었어요.
국과수로부터 드디어 연락이 옵니다.
당시 국과수에선 범인이 도려낸 매트리스 부위에 주목했습니다. 아무래도 일정 부분만을 도려낸 데에는 이유가 있다고 본 거죠. 검사 결과 도려내진 매트리스 아래쪽에 범인의 정액이 극소량 숨어들여 있는 것이 발견됩니다.
와, DNA와 일치하는 범인이 나왔나요?
용의자들의 구강세포 DNA와 대조해본 결과 피해자의 옆집인 407호에 사는 남성의 것과 일치했습니다.
이때가 사건 발생 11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경찰이 바로 범인에게 전화를 했는데
네.
꺼져 있었습니다.
마지막 기지국 위치가 범인이 다니던 회사 근처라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일단 경찰은 범인의 집과 회사 인근에 잠복하면서 기다리게 됩니다.
눈치를 채고 도망간 거 아닌가요?
그때 갑자기 제 휴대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범인이었습니다.
오.
휴대전화에 뜬 이름을 보자마자 이제 됐다 싶더라고요.
근데 진짜 절친이신가 봐요. 전화가.
궁금하니까 계속 전화하는 거지.
일단 어디야 동생아, 한잔 하려고 했는데 휴대폰이 꺼져 있어. 걱정했잖아. 뭔 일 있어? 그랬더니 뭐 취업도 안 되고 잠깐 고향에 내려갈 거라는 거예요. 내일부터 나도 휴가라고. 지금 아니면 못 보니까 얼굴이라도 잠깐 보자. 이렇게 겨우 범인과 만날 약속을 잡은 거죠. 최대한 덤덤하게 이야기하니까 전혀 의심을 하지 않더라고요.
경찰은 이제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그 주변 도주로를 일단 차단을 했고요. 약속 장소에서 이제 그가 나타나기를 좀 기다립니다. 이윽고 길 건너편 어둠 속에서 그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왔다.
범인이 저를 발견하고 큰 소리로 팀장님하고 부르며 걸어왔어요.
되게 반갑게.
반갑게
그 희한하죠.
가까이 다가온 순간 숨어있는 수사관들께서 범인을 양쪽에서 붙들고 승합차 안으로 밀어 넣었죠. 놀란 범인이 주춤하는 사이 그의 손에 수갑을 채웠습니다.
피해자 선아 씨의 옆집에 살던 김 씨는 몇 달 전부터 혼자 사는 선아 씨를 눈여겨봤다고 합니다. 사건 당일 호기심에 408호 피해자의 집 현관문을 열어봤더니 그냥 문이 열렸다라는 거죠.
하필 그날따라 그런 문단속이 제대로 안 돼 있었던 걸까요?
그거는 거짓말이라고 봐야 됩니다. 하필이면 그날 피해자들이 그 문단속을 안 했고 하필 그날 범인이 우연히 문을 열어봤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건 분명히 계획된 범죄입니다.
피해자의 집인 408호가 복도 끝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 복도 끝에 창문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담배꽁초가 가득하더랍니다. 범인은 매일 피해자의 집 앞에서 담배를 피웠던 거죠.
와, 호시탐탐 노렸구나.
근데 범인의 그 예상과는 다르게 친구가 함께 있었던 거죠. 주방에서 칼을 꺼내던 범인은 잠에서 깬 친구를 공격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사망한 줄 알고 이불로 덮어 벽돌로 밀어줬고요. 이후 자신의 타깃인 선아 씨를 세 차례 범행을 하게 됩니다.
범인은 무려 1시간 반 동안 방안을 청소합니다. 테이프로 방바닥에 떨어진 자신의 체모를 이렇게 꾹꾹 찍어서 다 제거를 하고요. 수건으로 바닥에 묻은 혈흔을 전부 다 닦고 여기저기 지문도 닦아냅니다. 그리고 정액이 묻어있는 침대 매트리스도 칼로 도려내고요. 범행 도구, 그다음에 증거물들을 들고 자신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백팩에 넣어가지고 들고 나가서 한강에다 버립니다.
그러고서 태연하게 경찰한테 무슨 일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때부터 연기를 한 거예요. 야, 근데 범인이 경찰한테 자기와 닮은 인상착의를 말해주고 도망가지 않았던 건 왜 그런 건지 궁금하거든요.
범인은 거짓이 아니라 정말 자기 자신의 인상착의를 말하죠. 마치 자기 자신이 제3자의 입장에서 그 범인을 바라보는 것처럼요. 그리고 수사관들이 부르면 도망가지 않고 고분고분 달려옵니다. 왜 이런 모습을 보였을까? 범인은 이미 자신의 머릿속에서 범행에 대해 자신이 저지른 일이 아니라고 스스로 그 범행 자체를 무시하고 억눌렀다고 보여집니다. 사회적 자아가 그 범행을 받아들일 수가 없으니까 반사회적 자아는 무의식의 영역으로 숨어버리고 사회적 자아는 마치 자신이 저지른 일이 아닌 듯 자신의 인상착의까지 스스럼 없이 형사님에게 이야기하면 태연하게 지낼 수 있었던 거죠.
범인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본인은 우발적 범행이었다고 주장했지만 결국 무기징역이 선고되었습니다.
그런데 무기징역을 받아도 가석방이 가능하다는 거죠?
일정 기간 동안 모범수로 수감 생활을 하고 뭐 이러면 가석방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20년 이상 정도 지나면 대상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생존한 분에게 위협이 되진 않을까요?
그렇죠. 또 다른 피해자가 양산될 수도 있고.
범인은 지금 19년째 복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가석방이 대상이 되지 않는 조건이죠. 지금 법무부에서는 추방법에 대해서는 절대적으로 종신형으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생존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살아남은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그 사람들에 대한 보호나 후처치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